순식간에 오 년이 흘렀습니다. 통합공무원 노동조합의 창립 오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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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통합노조가 추구하는 실력노조, 정책노조, 품격 있는 노조를 앞으로 차후로 힘있게 만들어 나가기를 희망합니다. 더욱더 희망찬 미래를 위하여 투쟁 한번 하겠습니다. 투쟁!
투쟁!
네, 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출범 오 주년을 축하하고요. 생일이잖아요. 부모님 그 미역국 해드리는 거예요. 사실은 자기들이 먹는 게 아니고 부모님을 위해서 예, 미역국을 해드린다는 것은 부모님을 생각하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공직자들이, 특히 우리 노조가 존재할 수 있는 이유는 뭐예요? 조합원, 시민들, 국민들 이런 분들 때문에 존재하는 것이죠. 우리가 그런 분들을 꼭 잊지 말고 노동운동 하자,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투쟁! 우리 시장님, 우리 시장님, 우리 수원 시장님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통합노조 출범 오 주년 축하드립니다. 어, 우리 김혜영 위원장님이 제가 시장 되기 전부터 위원장이었고요. 지금도 위원장이십니다. 어, 우리 시의 애로사항을, 그 우리 직원들의 또 애로사항을 전국 중앙에 잘 전해서 제도화시키는 데도 앞장서시고, 또 우리 직원들의 애로사항을 제게 잘 전달해서, 어, 새로운 그 직원 복리 후생을 위한 여러 가지 사업들도 하게 됐습니다. 어, 이러한 노조의 활동에 대해서 고맙게 생각하고요. 통합노조가 앞으로 노사 간의 가교 역할도 잘 해주시고요. 직원들의 애로사항을 중앙정부라든지 또 제도화시키는데도 앞장서 주시는 그런 노조를 기대하겠습니다. 통합노조 오 주년 예, 축하드립니다.
파이팅!
화이팅!
우리 조합원들의 열정과 한마음으로 당당하게 깃발을 세운 지 오 년이 되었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조합원들의 영원한 희망이요 등불이 될 우리 전국 통합공무원 노동조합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전국통합공무원노동조합 오 주년 창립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최일선에서 우리 공무원들의 노동환경과 복지 향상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주시기 바랍니다. 전국통합공무원노동조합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전국 통합공무원노동조합 공무원지부장 유병선입니다. 벌써 우리 통합노조가 오 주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의 통합노조가 있기까지 이충재 위원장님을 비롯한 조합 임원 여러분, 그리고 현장에서 조합원을 이끄시는 존경하는 각 지부장님들과 함께 오늘의 영광스러운 자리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출범 당시 새로운 조직 형태 변경은 그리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투표 당일까지 전공노에서는 분열은 막아야 한다는 허울 좋은 명분으로 민주노총과 함께 수십 명이 방해 공작을 획책하였지만 저를 믿어준 조합원들의 도움으로 지금의 통합노조로 들어올 수 있었습니다. 오 주년이 되는 지금까지 다른 어떤 공무원 노동조합이 하지 못한 정책노조, 생활노조, 합리적 노조로서 이상적인 공무원 노동단체의 길을 가지 않았을까 확신합니다. 비록 아직은 조직의 세가 미흡할지는 모르겠으나 작지만 어떤 조직보다 큰 노조로서 무한대로 발전할 것이라고 굳게 믿고 그 길에 언제나 동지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통합노조 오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지금의 정책노조, 생활노조, 합리적 노조라는 기조 아래 조합원들과 국민들과 함께 가는 노조가 되었으면 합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투쟁!
통합공무원노동조합 오 주년 축하합니다. 그 어려웠던 시기가 벌써 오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통합노조의 발전을 위하여 화이팅!
통합 공무원 노동조합 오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노조 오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전국통합공무원노동조합 시간선택제본부 정성혜입니다. 전국통합공무원노동조합 출범 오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저희도 같은 날 삼 년 전에 출범을 하였는데요. 아무도 받아주지 않던 때에 전국통합공무원노동조합에서 저희를 받아주셔서 공무원연금 가입, 주당 최대 삼십오 시간까지 근무하게 되었습니다. 조합원의 애환을 살펴서 정책을 펼치는 공무원 노동조합, 국민을 위하는 공무원 노동조합, 앞으로도 계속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존경하는 조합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위원장 이충재입니다. 우리 통합공무원노동조합이 출범한 지 벌써 오 년이 흘렀습니다. 정책노조를 지향하면서 우리 통합공무원노조는 많은 역할들을 했고 공무원 노동운동에도 많은 긴장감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우리 통합공무원노조는 국민과 함께하는 사회공동체 운동, 노동자들의 생애주기 전체를 바라보고 책임지는 생애주기 노동운동, 공존 공생의 노사관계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한국사회 노동운동에서 아무도 하지 않는 길이고 어려운 길입니다. 하지만은 누군가는 해야 하고 그 길을 당당히 우리 통합공무원노조가 개척해 나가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비정규직과 자영업자 등 많은 국민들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 더 많은 국민들이 생계에서 또는 일터에서 밀려나가고 고통을 호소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공무원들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당시에 수많은 공무원들이 일터에서 쫓겨났고 전국의 모든 공무원들이 급여가 삭감되기도 했습니다. 국민들과 함께 이 어려운 시기 경제적 고통을 극복해 나가야 합니다. 우리 통합공무원노조는 조합원들과 백십만 공무원들의 고용과 생계를 위해서 투쟁하고 또 투쟁할 것입니다. 그리고 정책 대안을 내는데도 주저하지 않을 것입니다. 조합원들과 함께, 백십만 공무원들과 함께, 국민들과 함께 코로나십구 이후 경제위기를 함께 극복해 나갑시다. 우리 조합원들이 행복한 공직사회 만드는데 우리 통합공무원노조가 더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